구피야놀자입니다. 지금 영상에 보이는 개체는 알비노 풀레드 빅도살 개체입니다. 지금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미 헤드에도 레드로 발색이 꽉 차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지금 영상의 개체는 3.5개월이 넘어가는 그런 개체로 이미 퀄리티는 상당히 이쁘게 잘 나온 개체입니다. 이거 일부러 테스트로 조금 어령을 어느 정도 키워봤는데 고정률도 그렇고 발색도 그렇고 수컷 발색이 상당히 진합니다. 지금 스팟 조명을 써서 발색이 좋은 게 아니라 원래 발색 자체가 상당히 좋은 개체예요. 그리고 테일도 그렇게 작지도 않고, 그리고 도살도 그렇게 작지도 않고, 암컷 같은 경우에는 도살이 super big dorsal이나 이런 거에 비하면은 조금 작은 편이기는 하지만 암컷 같은 경우에도 치어를 나면 날 때마다 이제 도살이 어느 정도씩 자라기 때문에 완전 성화가 되면은 암컷 도살도 그렇게 작은 도살은 아니에요. 지금 영상에서는 암수 분리로 해서 키웠기 때문에 도살이 작게 보이는데 얘네는 치어를 날 때마다 도살이 커지기 때문에 도살이 그렇게 작지는 않을 거예요. 완전 성화가 됐을 땐. 그리고 수컷은 당연히 도살이나 이런 것들이 더 자라겠죠. 그리고 얘네는 알풀 같은 경우에는 성장하면 할 때마다 수컷 발색이 빠지게끔 되어 있습니다. 근데 얘네는 생각보다 덜 빠져요. 발색 자체가 워낙 좋기 때문에 빠져도 그렇게 덜 빠지고, 그리고 알풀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다른 데서 뭐 입양하시거나 이렇게 받아보시면 아시겠지만 빨간색 발색이 그렇게 크게 없어요. 근데 얘네는 그래도 빨간색에 속하고요. 그리고 이 개체 같은 경우에는 수입 들어왔을 때 당시에 고가에 들어왔었고 블러드 루트로 해서 판매됐던 그런 개체라 발색은 괜찮게 잘 나옵니다. 그리고 고정률도 많이 손을 봐놔서 고정률은 그대로 이렇게 잘 나옵니다. 이게 처음에 블러드 루트로 해서 수입 들어왔을 때는 암컷 도살이 상당히 크게 잘 들어왔어요. 근데 후대를 받아보니까 암컷 도살이 작아지는 거예요. 큰 애들이 안 나오더라고요. 이거에 어쩔 수 없는 게 수입이 들어올 때는 얘네가 암컷하고 수컷을 그렇게 제 짝으로 잘 안 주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나는 거예요. 만약에 암수로 해서 짝을 제대로 맞춰줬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암컷 도살이 크게 나와야지 정상이거든요. 아무리 못 나온다고 하더라도 10% 정도는 나와야지 정상이에요. 10마리 중에 한두 마리 정도는 나와야지 정상인데 안 나오더라고요. 그거는 당연히 얘네가 섞어서 줬다. 그리고 수컷 같은 경우에도 퀄리티가 지금은 이 정도지만 처음에 수입 받아서 후대를 받았을 때는 이렇게 안 나왔었어요. 근데 고정률을 상당히 끌어올려서 이 정도 나오는 거지.
그리고 수입 당시 들어왔을 때 처음에 블러드 루트로 맨 처음에 들어왔을 때 그때 받은 개체라 그때는 고가였어요. 지금은 뭐 블러드 루트 하면은 뭐 수입 개체다 그러면은 10만원 뭐 미만으로 해서 받는 경우도 있고, 뭐 10만원 초반대 뭐 이렇게 들어오잖아요. 이 정도면은 지금 한 쌍에 3만원씩 책정을 했거든요. 한 쌍에 3만원이면은 이 정도면은 상당히 저렴하죠. 퀄리티에 비해 상당히 저렴하고요. 그리고 트리오 원하시는 분들 가끔 계시더라고요. 뭐 암컷 2마리에 수컷 1마리 가능하냐? 네, 가능합니다. 암컷 둘에 수컷 1마리 트리오로 원하시는 분들은 따로 문자나 뭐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아요. 트리오 같은 경우에는 4만원씩 측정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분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쌍에 3만원, 그리고 트리오에 4만원 되겠습니다. 이 영상 올라갈 때쯤이면은 이미 쇼핑몰에는 올라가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쇼핑몰에서 입양을 하셔도 되는데 이게 수량이 그렇게 크게 많지는 않아요. 얘네가 지금 암컷 배를 보시면은 암컷 배가 그렇게 큰 타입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치어 마리수가 그렇게 많이 크게 태어나는 그런 개체가 아닙니다. 치어 마리수가 좀 적어요, 생각보다. 그렇기 때문에 한 두 번째 치어 정도 낳아줘야 30마리 넘어가고, 한 40마리, 진짜 많이 낳아야 한 50마리 이 정도 선. 원래 알풀이 치어 마리수가 그렇게 퀄리티가 높은 알풀들은 치어 마리수가 그렇게 크게 많지는 않죠. 그리고 얘네는 뭐 키우는 난이도는 예, 괜찮아요. 괜찮은 편이에요. 그렇게 썩 어려운 편은 아니기 때문에 아마 쉽게 키우실 수 있으실 거예요. 어느 정도 키워 보셨던 분들은. 그러니까 입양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제가 밑에 댓글에다가 제 핸드폰 번호 남겨드릴 테니까요. 그쪽으로 통해서 문자나 전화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쇼핑몰에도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이면은 이미 올라가 있으니까 쇼핑몰에서 입양을 하셔도 됩니다. 근데 쇼핑몰에는 쌍으로만 올릴 거예요. 그래서 한 쌍에 3만원. 트리오 원하시는 분들은 문자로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노력하는 구피야놀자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